우리는 구도자가 아니라 영접자다. 우리는 구도자가 아니라 영접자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도자, 불교에서 많이 쓰는 용어죠. seeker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영어로는. 그러니까 찾아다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도를 찾아서 뭐 이산, 저산, 또 이절 갔다가 저절 갔다가 계속 도를 찾아다니는 사람, 구도자 이렇게 부릅니다. 가끔 뭐 교회에서도 구도자 이런 얘기 쓰는데 맞는 표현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구도자가 아니라 뭡니까? 영접자라는 거예요. 그 무슨 얘기냐? 찾아다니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만나게 하신다. 그것을 참 우리가 중요한 원리로 또 원칙으로 마음속에 심어두는 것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빌레몬서는 마지막 시간인데 빌레몬, 골로새 교회를 얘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사람이다 그랬죠. 골로새 교회가 우리 빌레몬의 집에서 모였으니까 그러니까 참 부유했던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근데 그 부유함을 가지고 자신의 개인의 만족이나 영달을 위해 쓰지 않고 사명을 알았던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기꺼이 헌신할 수 있었던 그런 믿음 좋은 빌레몬입니다. 근데 빌레몬에게 편지 왜 보냈습니까? 오네시모라는 한 사람 때문에 보냈다 그랬죠. 도망친 노예였습니다. 더군다나 주인인 빌레몬에게 금전적인 손해도 꽤 끼쳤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도망갔겠죠. 근데 세컨 찬스를 만났습니다. 어떻게 바울을 만나게 하셔서 바울에게 전도받게 하시고 그리고 이제 변화됐어요. 그래서 우리 11절 한번 봅시다. 11절 보니까 10절, 11절, 10절 보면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내게 간구하노라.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함으로. 그러니까 변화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러면 사도 바울이 그냥 오네시모 데리고 써도 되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은 사통팔달 막힌 게 있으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마음 가운데도 어떤 사람에게 빚진 것이 있거나 또 손에 끼친 일이 있거나 그런 일이 있으면 그 사람이 모른 척하고 넘어간다 그래도 갚을 줄 알고 끝까지 해결할 줄 아는 그러한 자세가 참 중요하다는 거예요. 뭐 잘못했으면 잘못했다고 얘기도 하고 용서를 구한다 그러고 그러니까 그게 풀리는 것, 그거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오네시모를 이제 돌려보내는 거죠, 빌레몬에게. 근데 그냥 보내면 이게 도망간 노예잖아요. 빌레몬이라 할지라도 그 당시에 뭐 노예는 소유물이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주 극단적인 그러한 선택도 할 수 있었거든요. 저거 그냥 죽여버려라 그러면은 끝나잖아요. 그런데 물론 그렇게 하진 않겠지만, 근데 이제 사도 바울이 이제 다시 한번 세컨 찬스를 주라, 그런 내용으로 보낸 편지가 이제 빌레몬 아닙니까? 그러니까 결국 이걸 통해 가지고 변화가 됐죠. 했고, 첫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나중에 이 오네시모가 초대교회에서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고 에베소 교회의 담임 목사로 사역도 하고 하는 일들을 감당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우리도 그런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찾아오는 축복의 기회들이 있습니다. 이런 걸 놓치면 안 돼요. 그래서 <clears throat> 먼저 18절 한번 보겠습니다. 18절 보면 그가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거나 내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불의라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빚진 것 이런 게 있거든요. 오네시모가 그런 거 있잖아요. 근데 그것을 사도 바울 자기 앞으로 계산하라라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이게 희생하겠다는 거죠. 희생하겠다 내가. 저는 이 자세와 태도를 우리가 좀 배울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무슨 얘기냐? 희생을요, 은혜의 기회로 보는 거예요. 왜 나만 희생해야 되나? 왜 나만 헌금해야 되나? 그게 아니라 그게 은혜의 기회로 보는 관점의 전환. 이걸 우리가 꼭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결국 이 일을 통해 가지고 사도 바울이 빌레몬도 얻고 오네시모도 얻고 그다음에 귀한 동역자들도 얻고 이런 일들이 벌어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어떤 내가 뭘 베풀 수 있는 기회가 있다 그러면 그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더군다나 여러분 만약에 손에 힘이 있다거나 여러분이 가진 힘이 있는 게 그게 은사일 수도 있고 물질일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런 게 있을 때 그거 쌓아두지 말라고요. 바로바로 하나님의 은혜 베풀 자리를 찾아가지고 그것을 베풀 줄 아는 것, 그게 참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다 얻게 돼요. 필요한 모든 것들을. <clears throat> 그냥 그거 쌓아두고 있으면 어리석은 부자 그 꼴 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설교 제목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찾아다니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만나게 하시는 거거든요. 그건 이제 헬라어 용법 가운데 신적 수동태라는 말이 있어요. 신적 수동태다. 이게 뭐냐면 성경 읽다 보면 그런 거 있잖아요. 되게 하리라. 하나님이 분명히 명령하시는데 하나님이 사실은 그렇게 만들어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걸 이제 신적 수동태 이렇게 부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이 만남이라는 거예요. 만남. 만남의 축복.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브라함 같은 경우 장막에 앉아 있었거든요. 근데 아브라함은 처음에 몰랐어요. 그냥 나그네인 줄 알았어. 나그네 세 명이 왔는데 그거를 뭐예요? 섬길 기회로 봤다는 거죠. 그랬더니 그 중에 한 분이 하나님이셨잖아요.
예. 그래서 히브리서 13장 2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은 부지 중에 천사를 대접하였느니라. 몰랐어요. 그분들이 천사, 둘은 천사고 하나는 하나님이셨는데. 그리고 그냥 기회로 본 거예요. 내가 섬길 수 있는 기회가 왔구나. 그래서 정성을 다해서 섬겼죠. 제가 보니까 아브라함은 그게 그냥 누구를 만나든지 이렇게 베풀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런 기회도 주시는 거지. 예, 그냥 뭐 운이 좋아가지고 절대 그게 아니에요. 이것을 통해서 여러분 잘 아신 것처럼 아브라함 인생에서 절대 풀리지 않았던 문제가 풀렸죠. 그래서 내년 이맘때 네가 아들을 안으리라. 성경 전체가 다 그런 얘기 아니에요? 기생 라합도 마찬가지죠. 영접을 한 겁니다. 영접을 했더니, 예, 근데 뭐 예수님의 족보에도 들어가고 뭐 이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었잖아요. 뭐 성경에 그런 얘기가 많으니까. 그러면 반대 예를 한번, 반대 예는 뭐가 있을까? 제가 좀 생각을 해봤는데, 나발 떠오르더라고. 나발. 나발 아십니까? 예, 사무엘서에 나오는 그 나발이요. 다윗이 한번 도움을 요청했죠. 나발이 양털 깎는 날, 그때는 이제 집안에 이제 큰 행사이기도 하고 이제 수확을 거두는 때잖아요. 그러니까 다윗이 우리에게 좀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그랬더니 네가 뭔데 뭐 이런 식의 답변을 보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뭐예요? 이해관계로 따졌다는 거죠. 뭐 내 코가 석자야 뭐 이런 식의. 그다음에 내가 너 언제 봤다고. 그랬더니 이제 다윗도 흥분을 했잖아요. 오늘 내가 나발을 없애버리겠다. 근데 이제 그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 지혜로운 여인이었죠. 그러니까 이 나발은 그날 죽었잖아요. 하나님이 치셔가지고. 그러니까 그거를 이해관계로 따지고, 그다음에 이건 나의 최후의 보루야, 뭐 이러면서 그냥 그랬다가 결국은, 만약에 거기에 나발이 아브라함 같은 그런 마음 가지고, 아, 이거를 내가 희생이 아니라 은혜의 기회로 본다 그러면 만약에 다윗을 도왔다고 칩시다. 그럼 나중에 나발의 삶이 완전 달라졌겠죠? 나중에 다윗 왕 되는데요? 그러면 왕이 되면 뭐 다윗은 그 은혜 꼭 기억하고 갚고 하잖아요. 그럼 나발에게도 굉장히 선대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들의 삶에도 이게 참 중요하다고요. 그러니까 바울은 이걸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네시모가 갚아야 될 게 있으면 그걸 내 앞으로 계산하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근데 참 19절 가면 또 재밌는 얘기가 있어요. 이거 가지고도 논쟁이 많이 좀 있는 것 같은데 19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네가 이 외에 네 자신이 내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네. 재밌지 않습니까? 예, 친필로 쓴다. 너 내가 갚겠다. 근데 빌레몬 당신이 이외에 네가 나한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않겠대요. 이게 참 <laughs> 재밌기도 하고, 예, 뭐 일종의 협박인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런데 사실 그런 의미가 아니고, 예, 이것의 본래 의미는 뭐냐면, 그러니까 빌레몬을 사도 바울이 이렇게 영접해주고 섬겼던 그런 사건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국 그 과정을 통해서 네가 예수님 믿게 되고, 그 다음에 당신을 통해서 이렇게 골로새 지역에 큰 은혜가 임하지 아니하였습니까? 그 얘기하는 거예요. 그 얘기. 사실 우리가 전부 예수님의 십자가에 빚진 자들 아닙니까? 사실 그 얘기 한 거라고. 당신이 사는 목적이 뭡니까? 뭐 이런 거. 당신이 그냥 예수님 몰랐으면, 내가 그 지역에 가서 복음 증거하고 이런 일 없었으면, 그러면 그냥 그렇게 그냥 잘 먹고 잘 살다가 끝나고 그 인생이 뭐냐고. 그런데 은혜의 빛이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에 진 은혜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은혜를 영접하는 순간 당신의 삶에 이렇게 큰 의미가 임하고, 당신 덕분에 골로새 지역에 그 영적 불모지 같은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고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았습니까? 오네시모도 그렇게 바라봐 주십시오. 그 얘기죠. 예, 그래서 그런 은혜를 베풀어 달라. 이제 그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21절에 보니까 사도 바울이 얘기하죠. 나는 네가 순종할 것을 확신함으로 네게 썼노니 네가 내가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을 아노라. 빌레몬 더 했어요, 진짜. 더 하고 오네시모를 영접하고 형제처럼, 그 전에 내 집에서 부리던 노예였는데 그렇게 노예처럼 대하지 않고 제 형제처럼 대하고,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또 공급할 것 있으면 공급하고, 그래서 오네시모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든든하게 섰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지난달 우리 베트남 선교 갔다 왔잖아요. 갔다 오면서도 여러분 계속 기도하고 계시죠? 지금도 여기 뭐 갔다 오신 분들 많이 계시는데, 예, 저 그런 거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찾아다녔습니까? 아니죠. 우리는 영접했을 뿐이에요. 우리가 영접했을 뿐이지. 네, 지금 뒤에 나와 있지만 나온 형제를 통해 가지고 소식 많이 들었거든요. 그리고 소식을 뭐 들으면서 나온 형제가 뭐 베트남 한 뭐 그때 4번인가 5번인가 갔다 오나, 어디가? 그러면 베트남 간대. 어디가? 그러면 베트남 간대. 예, <laughs> 계속 가더라고. 그래서 <clears throat> 그런 얘기 듣고 이제 마음에 심어두는 거죠. 그러다가 또 제 아내가 저한테 한 얘기 좀 들어보고 또 이렇게 들어보고 하다 보니까, 아, 영접하는 거죠. 영접해서 가서 보고 만나고 느끼고, 그러면 이제 우리 마음속에, 여러분 마음속에도 있을 거리요. 섬김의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되겠구나.
그런 거 우리 마음속에 두는 건 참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찾아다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만나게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그 만남의 축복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은혜의 길들이 활짝활짝 열린다는 것입니다. 때로 이렇게 모르고 지나갈 때 있거든요. 그때 바울 같은 분들이 당신에게는 이분이 오네시모입니다. 뭐 이렇게. 빌레몬에게도 사실은 굉장히 큰 선물이었죠. 그러면서 이것도 참 재밌는 이야기인데 24절 한번 보겠습니다. 24절에 보니까 또한 나의 동역자, 그 다음 처음으로 얘기한 사람이 누구예요? 마가. 여러분 저 성경 좀 아시는 분들은 야, 사도 바울 참 대단하시다 이런 생각 들지 않아요? 예, 마가. 바울에게 마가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빌레몬의 오네시모였잖아요. 그게 마가였지, 바울에게는. 예, 2차 전도여행을 시작할 때 마가 때문에 바나바와 이렇게 사이가 멀어지게 되고 했던 그러한 원인이었던 사람이 마가였잖아요. 근데 이제는 뭐라고 불러요? 나의 뭐라고요? 동역자. 사실은 제일 먼저 얘기한 다음에 여기서 내가 보니까 누가를 제일 먼저 얘기해야 되고, 뭐 데마는 여러분 아신 것처럼 나중에 세상을 사랑해서 떠나갔고 뭐 이렇게 해서, 근데 제일 맨 앞에 마가를 딱 쓰잖아요. 빌레몬도 알았을 거거든요, 그 스토리를. 그래서 나에게 마가가 있는 것처럼 당신에게는 오네시모가 제2의 마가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런 암시도 깔고 있는 거죠. 어쨌거나 오늘 우리가 붙들어야 될 메시지는 뭡니까? 하나님께서 만나게 해주신 그 귀한 만남들을 허투루 여기지 말라. 희생으로 보지 말고 은혜의 기회로 보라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귀한 일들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고, 여러분을 통해서 우리 제2, 제3의 오네시모가 나타나는 귀한 역사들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간절히 기도합시다. 하나님, 만남의 축복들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을 때 그것을 아브라함처럼 은혜의 기회로 볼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그 일을 통해서 내 삶에 참 어려웠던 문제들이 풀리는 것을 경험합니다. 그 은혜를 만나게 하옵소서. 나발처럼 반응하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달라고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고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시고.